자, 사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부산 사상구 골목길에 위치한 우바이크 대표 남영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영원한 착한 남자, 우리 연산동빠박이 채널에서 가장 착한 남자, 사슴 눈망울 남영우 사장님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 주실 바이크는 뭡니까?
네. 아, 멋진 튜닝이 되어 있는 바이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할리 데이비슨사의 브레이크아웃 일일사 모델입니다. 연식은 이천이십 년식 모델이고요. 키로수는 이만 구천구백오십 킬로미터 달리고 있습니다. 튜닝비가 무려 천오백만 원치 들어가 있고요. 소모품은 앞타이어 새 거, 앞패드 구십 퍼센트, 뒷타이어 구십 퍼센트, 뒷패드 칠십 퍼센트입니다.
<laughs> 엔진 오일을.
네, 엔진오일까지 교환 완료되어 있습니다.
아, 그거 집중하라니까.
네.
집중하세요. 자꾸 집에 오고 마음속에 집으로 가 있지 말고. 예? 오늘 또 제, 재수 씨랑 싸우고 나왔는가 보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부부싸움하고 나왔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런데.
튜닝, 튜닝 내역이 제가, 네, 몇 가지 더 있었는데 그거 대신다고 좀 멈칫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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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까?
네. 튜닝 내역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아, 천오백만 원이라며. 뭐, 튜닝, 어, 알겠습니다.
네, 내용이 엄청 알차고 좋습니다.
튜닝은 나중에 설명 주시고, 천오백만 원이 브레이크아웃에 천오백만 원 작은 금액이 아니거든.
네, 네네. 그렇죠.
자, 일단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식의 주행거리가 이만 구천, 그러니까 이만 구천구백, 음, 약 삼만 안 됐어요.
이천이십 년식. 네. 이만 구천구백오십 킬로미터. 네.
자, 일단 라이트 깨끗합니다. 이게 직거예요, 직거.
네. 네. 순정입니다.
그리고, 어, 핸들은, 어, 크롬.
네.
이게 이제, 이게 몇 인치고, 이 정도면.
이게 오 인치입니다.
오 인치. 어, 해서 핸들이, 어, 딱 이쁘고, 딱 제가 앉아보니까 좋더라고.
네. 네.
예.
네.
자, 그리고 앞쪽에 휀다 부분 뭐 깨끗합니다. 이 정도면은.
네.
자, 그리고 쇼바, 쇼바 보시면 돌방 뭐 미세하게 있습니다만은 검정 유광이기 때문에 뭐 요 정도만 떨어져도 잘 안 보입니다.
네.
그리고 휠 괜찮죠? 깨끗하죠, 휠. 그리고 요거, 요거, 요거 옵션이죠. 이런 것도 또 옵션이죠.
아, 그렇죠. 그 안에 자세히 보면 팬이 달려 있습니다.
음, 음, 팬이 들어있다.
옵션, 네, 죽입니다.
어, 이것도 깨끗하네요.
네.
그리고 요쪽에 어, 보이는 크롬류들 보십시오.
아, 그렇죠.
야, 반짝반짝 아주 관리 잘 돼 있네.
네.
하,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머플러도 깨끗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어, 가방, 동그래 가방이 작은 게 하나 있는데, 저 가방은 거의 뭐 A급입니다. 이 가방은.
네.
자, 그리고 뒤쪽에 동그래 가방이 또 하나 있는데 이것도 깨끗하죠.
네.
자, 그리고 좌측에는 이제 머플러가 없기 때문에 큰 가방 달았죠. 좌측 가방도 이 정도면 상태가 A급이다. 자, 뭐 뒤 핸들 요 사이사이 이런 데 보면 약간 swirl 마크들이 있습니다. 검정색이다 보니까. 그리고 엔진룸 블러 깨끗하죠. 자, primary 크롬 상태 좋습니다. 자, 그리고 멀티 등받이, tandem 시트, 운전자 시트 다 깨끗하고 찢어진 곳 없습니다. 자, 기름 탱크 뭐 swirl 마크도 좀 있어요. 근데 요거는 어, 광택 한번 또 돌려주면은 뭐 이거보다는 훨씬 더 나아진다.
그렇죠.
자, 그리고 핸들 쪽에는 돈 많이 들어갔네. 하, 핸들 깨끗하다.
크롬으로 도배를 해놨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아주. 네.
자, 그래서 외관은 뭐 탱크라든지 뒤 핸들 쪽에 약간의 swirl 마크 있는데 저거 뭐 남상님 나갈 때 한번 그, 그 컴파운드 발라가지고 광택 한번 돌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그거 말고는 뭐 하자 잡을 게 없다. 그래도 햇수로 오 년 차인데.
그렇죠.
자, 튜닝이 아까 우리 너무 막 많이 돼 있고 알차고 화려하다 보니까 우리 남상이 멘트를 하다가 잠깐 멈칫 했는데 얼마 정도, 어느 정도 화려하게 돼 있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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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가격, 네. 가격도 무려 천오백 정도 들어가 있지만, 네.
음, 알차게 돼 있다.
아주 알차게 되어 있습니다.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핸들 부하는 우리 형님들 타시기에, 야, 허리 아프지 않냐?
음, 음,
야, 너무 우리는 못하지 않냐? 하실 수 있는데, 그거를 전혀 무색하게 만드는 핸들 포지션 오 인치짜리를 해놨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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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저까지 같이 대놨네, 그죠?
핸들, 그 riser는 순정입니다.
아, 순정이에요?
네. 그리고 뭐 핸들 쪽에 다 크롬으로 다 돼 있죠.
음, 그렇죠. 마스터 실린더 통으로 해놨어요, 이것도.
그리고 그렇죠.
어.
통으로 다 들어가 있고 미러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음, 백미러 돼 있고, 예.
네. 그리고 이노브 투 채널 블랙박스가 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블박 돼 있고, 예.
그리고 밑에 쪽으로 오시면 요 엔진 가드에 보면 안개등이 또 장착이 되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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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개등, 어, 구조 변경까지 해놨습니다.
어, 안개도 구비되어 있고, 어, 그 옆에 또 종 하나 달린데, 종.
안개등까지 구변해 놓고요. 엔진 가드 되어 있고, 네, 종도 달려있고, 이 놈도 엄청 비쌉니다.
종 비쌉니다, 저거. 비쌉니다, 종, 그거.
네, 요, 이 지금 큐빅 한 개 오천 원만 치도 이게 돈이 얼마입니까, 지금 이 앞뒤로.
예. 그거, 예. 이거, 그 종 이런 거 테슬라 한 이십만 원씩 이라 하던데.
네. 그렇죠. 그렇게 되어 있고, 하이웨이 peg 크롬으로 되어 있죠.
음, 아니, 백어.
그리고, 아, 네.
아까 이거 뭐랬으면 이거, 이거. 펜.
요 놈도 지금 카바 또 멋지게 되어 있는데, 안쪽에, 어, 우리 여름에 엄청 덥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네. 그 유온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팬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스위치까지 장착해 놨으니까 쓰시면 됩니다.
펜 장착돼 있고, 어. 식이네.
네. 그, 그렇죠.
컵홀더 돼 있고, 어, 스크리밍이,
그리고 스크림 이글 요 또 오픈흡기, 아, 소리 또 멋집니다.
오픈키. 그렇죠.
그리고 발판도 지금 확장 발판으로 해가지고 형님들, 야, 브레이크아웃 힘든 거 아니야?
음,
안 힘듭니다.
음, 그렇죠.
앉으면 상당히 편하거든요. 그렇게 돼 있고 확장 발판 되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어, 이 크롬이 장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지금 여기 보면 바꾼 거죠.
아, 그럼 다 바꾼 겁니까?
요 탱크 밑에도 반짝반짝 이제 크롬 들어가 있죠.
아. 음.
머플러도 지킬앤하이드 크롬 버전.
가, 지키려놔야 돼.
네, 이 소리가 전후가 아주 확실합니다.
그렇죠. 음, 지키려놔야 되고, 비쌉니다.
그래서
한 사백만 원 이상 해줘, 이걸.
그렇죠. 사백만 원 정도 되고, 요 tandem 발판까지 아주 멋진 걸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텐덤 발판 또. 음, 네.
그리고 뒤에 동그리 가방도 상당히 멋진 브라켓 형태로 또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네.
타이어가 무려 또 이백팔십짜리로 형님께서 예, 포지션과 이 나 이 직진성 이건 나는 추구하겠다 해서 이백팔십짜리 네, 꼽아놨고요.
아, 이백팔십으로 세워놔서. 어. 음, 음, 네.
그리고 동그리 가방 있죠.
동그리 가방.
네, 그리고 좌측에는 이제 수납 큰 가방 또 들어가 있고 멀티 등받이까지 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음. 멀티 등받이.
아주 편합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도 커버 해골 네, 다 들어가 있고요.
음, 더비 카바. 스크리밍 이글 점화 플러그의 홈 커버까지.
그렇죠.
네.
아래쪽에 할리 정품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shift linkage.
그리고 시속기어까지 또 들어가 있네요.
시속이야. 음, 저 이쪽에도 컵홀더 하나 더 들어가 있네.
네, 그리고 요 지금 하, 하부에 지금 저기 보면 금 색깔 보이십니까?
음, 음, 음.
저 밑에 stabilizer 저 안 보입니까?
어, 어디, 어디, 어디. 어, 어. 아, 잘 안 보이네, 여기서는.
네, 샤시 stabilizer까지 달려 있습니다.
Stabilizer까지 있어요. 아,
그래서 조금 단단한 느낌의 어, 주행 질감을 또 느낄 수가 있고요.
음, 음, 그렇죠.
핸들 쪽에도 네, 이제 크롬으로 또 네,
백미러, 스위치 뭉치, 이런 버튼들 다 옵션이고요. 자, 여기 다 깜빡이 연장까지.
그렇죠.
그리고 요 아바신도 요거, 요게 백만 원짜리입니다.
네,
요거, 요거, 요게.
맞아요.
마사지 통으로 된 거. 자, 주유구까지, 알루스 거치대까지.
알루스, 네, 알루스 크롬 거치대까지 또 돼 있어요.
이야, 미쳤다. 천오백만 원.
네,
알차게는 앞에, 어, 언더 쪽에 쿨러랑, 어, 지킬앤하이드 눈에 확 들어옵니다.
네, 네,
예? 지킬앤하이드가 소리가 또 커졌다 작아졌다가 기, 기준이 확 차이가 나게끔 또 설정이 되고, 저 안개등 저까지 또 구변까지 되어 있다니까.
그렇죠. 네, 안개등까지 구변되어 있습니다.
왜? 어, 지킬앤하이드도 구변되어 있죠.
네, 구변 완료되어 있습니다.
멋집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주시죠.
네, 네,
어, 알차게 돈 많이 들어갔다, 진짜 차를. 자, 시동 가보겠습니다. 자, 깜빡이 주시고 반대쪽. 자, 상당히 타고 주세요. 자, 크락션. 자, 뒤쪽 깜빡이 반대쪽. 브레이크. 브레이크 주세요. 오케이. 자, 한번 당겨 보시고. 당겨 보세요. 당겨 보시라고. 자, 지금 가변이 다 낀 거죠. 가변 열어보세요.
그렇죠. 예, 버튼을 누르면 그 버튼에 불이 들어옵니다.
자, 아, 그냥 버튼을 누르는 순간 아, 이게 열렸구나 라는 느낌이 확 오실 거예요. 지금 카메라로 어, 들려드릴 수 있는 소리가 한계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 아, 그렇죠.
실질적으로 제가 이거 녹화해서 들어보니까 실질적인 느낌이 다 전달 안 되더라고.
네. 네.
아, 근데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음, 이게 이제 저 소리가 가변을 닫았을 때와 열었을 때 차이가 확실히 나야 되는데, 어떤 거는 보면은 뭐 그렇게 크게 차이 안 나는 것도 있고 뭐 그렇더라고.
그렇죠.
어떤 근데 요 놈은 확실하게 내가 닫았다 열었다 이게 확실하게 표가 날 정도로 완전 파워풀합니다.
그렇죠. 느낌이, 네. 그렇죠. 네.
자, 라이트 깜빡이, 테일 램프, 크락션까지 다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거 확인하셨고, 안개등도 상당히 어, 밝고 좋은데 구변까지 또 되어 있으니까 또 신경 쓸 게 아니다.
네. 네.
자, 요거 제가 또 테스트 주행하고 왔거든요.
맞습니다.
자, 시운전 영상 보고 오시겠습니다.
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연산동빠박입니다. 자, 이번에 테스트 주행할 차량 우리 또 사상구 우바이크 남형우 사장님의 바이크입니다. 연식은 이천이십 년식 할리데이비슨 브레이크아웃 일일사 모델입니다. 일일사 모델. 자, 여기 또 지킬앤하이드 또 가변배기가 돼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어, 포지션이 지금 일단은 좀 편하게 돼 있어요. 브레이크아웃은 좀 앞으로 많이 엎드리는 차량인데, 이 차량은 핸들을 와 진짜 편하네. 오, 백미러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거 놨다. 자, 한번 시동 걸어 볼게요. 자, 주행거리가 어, 약 삼만입니다. 이만 구천구백오십이 킬로미터. 자, 이십 년식 브레이크아웃 치고는 어, 적당히 탄 거리죠. 일 년, 브레이크아웃이 시내 주행을 많이 좀 하기 때문에 어, 오천 킬로미터, 육천 킬로미터 정도 일 년에 타더라고요. 그럼 오 년 하면 딱 삼만이지. 딱 적당히 딱 타긴 했는데, 그래도 이만 구천, 삼만이면은 적당한, 뭐, 시내 주행에 열심히 탔다고 볼 수 있겠죠, 키로수가. 근데 왜 열심히 탔냐? 딱 앉아보니까, 아, 그럴 수밖에 없네요. 포지션이 딱 편하고 장거리 투어 위주로 탄 것 같습니다. 시내 주행보다는 장거리 위주로. 그러니까 요놈이 엔진 미션이 길들이기가 잘 되어져 있겠지. 예. 엔진 상당히 부드럽네요. 자, 지금은 가변이 꺼져 있나? 한번 켜볼까요? 요, 요 버튼 여기 있어요. 와, 이제 열리네. 오, <laughs> 여니까 소리가 두 배입니다. 자, 열고 한번 타볼게요. 어, 머프, 할리는 머플 소리 나야지, 뭐, 일단은. 자, 브레이크부터 한번 볼게요. 차 없을 때. 자, 에이비에스 잘 됐습니다. 한 번 더. 오케이, 잘 됐습니다. 시속기가 있나? 어, 있네.
자, 이 단. 음, 자, 오이씨. 아, 브레이크가? 어, 잘 됐네요. 자, 브레이크. 쭉 잘 됐습니다. 자, 일단. 자, 이 단. 아, 이건 뭐, 일일사, 이거, 하, 힘이 그냥. <laughs> 자, 이 단. 자, 이 단. 자, 삼 단. 와, 그냥, 그냥 감으면은요, 차가 <laughs> 주체를 못할 정도로 힘이 남아도는 것처럼 날뜁니다, 날뛰어. 자, 자, 이 단. 자, 삼 단. 아, 좋네요. 자, 일단은, 어, 미션 충격 없고요. 클러치 상태도 좋네요. 클러치 상태 좋고, 이게 시속기어가 또 희한하게 위치를 잘 해놨네. 어? 부담 없이 그냥 이렇게 밟았을 때 이 각도를 잘 만들어 놨어요. 뒤에서 이렇게 톡톡 치니까 기어가 너무 잘 들어가는데. 어. 그리고 일단은 시트고가 좋으니까, 와, 근데 핸들 포지션 진짜 편하네요. 이 브레이크아웃이요, 이게 포지션이 앞으로 자꾸 이렇게 쏠리다 보니까 허리도 수그린데다가 뒤에도 좀 하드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장거리가 어, 힘들다 힘들다 하시는데, 야, 요 차는 어, 전차주분이 장거리 좀 뛰려고 이렇게 해놨네. 진짜 자세만큼은 너무 편합니다. 너무 편하고요. 어, 아직까지 뭐 차는 새 차 같네. 엔진도 부드럽고 미러캠 엔진이다 보니까 확실히 트윈캠보다는 어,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예, 시속이야 뒤에 살짝 치가지고 하이 peg하고 또 발 위치도 적정선을 잘 배치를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어, 발판도 약간 뒤로 기울어져 가지고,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이 단, 삼 단. 우와, 미친듯이 미친듯이 나갑니다. 미친듯이. 자, 또, 또, 또 시트가 낮으니까 바이크를 신호받을 때 이렇게 차를 세우는 게 전혀 부담감이 없네. 그렇지, 레바도 어, 감, 감도도 너무 좋고, 이 정도면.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차들이 많이 오네. 음, 퇴근 시간이 지났는데 차들이. 자, 이 단, 자, 삼 단. 아, 진짜 이런 차들은 그냥 쭉쭉 한번 당겨 보시면 길 좋은데 쭉쭉. 자, 우측으로 일단 좀 빠지겠습니다, 형님들. 우회전 할 거니까. 오토바이 장점이 또 이건데, 어.
자, 본의 아니게 지금 횡단보도를 좀 지나쳐 왔는데, 자, 가봅니다. 자, 이 단. 아, 진짜 묵직하다. 머플러 소리까지 묵직하니까. 자, 자, 삼 단. 와, 사 단. 와, 예, 죽인다. 일단은 어 그냥 일반 브레이크아웃보다는 너무 편합니다. 포지션이 편하고요. 장거리 가는데도 충분히 무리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들고, 아, 다 이거 뭐 퇴근 시간 맞춰가지고 뭐 퇴근하고 나면은 시운전 할랬더만은 아직까지 더 열심히 일하신 분들이 많네. 음. 자, 차가 군데군데 골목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 동네는 조심해야 돼요. 자, 이 단. 아, 일일사 재밌습니다. 진짜 재밌어요. 자, 어, 이 차량이 요 정도 느낌이면은 장거리 위주로 지금 차량을 운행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차가 너무 길들이기가 잘 됐고, 어, 약간 제가 고알피엠을 써보는데도 어, 차체가 무리가 뭐 진동이 있거나 뭐 떨림이 있거나 그런 것도 없고, 주행 밸런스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클러치 감도 좋고요. 에이비에스 적당, 어, 정상적으로 작동 다 잘 되고, 뭐 이 정도면은 뭐 최상 아닙니까? 자, 브레이크아웃이 핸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엎드려 타는 핸들은 어, 자세는 나는데 제가 타보니까 <laughs> 장시간 타기 힘들더라고. 근데 이놈은 핸들을 약간 올렸어요. 위쪽으로 한 십 센티미터가량 좀 올라와 있다 보니까 오, 포지션이 지금 딱 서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장시간, 그리고 뒤쪽에 멀티 등받이가 있어 가지고 어, 딱 자세가 꼿꼿하게 섭니다. 그래서 허리가 아픈 게 하나도 없고 어깨가 아픈 게 없어요. 그래서 장거리 주행을 어, 하는데도 충분히 어, 부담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뭐 신호가 자꾸 걸려 있으니까 한번 좀 당겨 보고 싶은데, 아이고, 저 형님들 봐라. 헬멧도 안 쓰고 저렇게 위반을 하고 가니까 바이크, 예? 라이더 분들이 같이 욕을 먹는 기라. 그죠? 뭐 일반적인 뭐 깜빡이를 안 켜고 다니더라도 신호 위반을 안 해야지. 에이.
저런 분들이 라이더의 그 점수를 다 깎아 먹고 있는 게라. 예, 그러나 같은 라이더로서 뭐 할 말은 없습니다. <laughs> 부끄럽죠. 자, 뭐 요런 끼어들기 정도는 한번 봐주이소. <laughs> 자, 어쨌든 차량 상태는 툭툭툭툭툭툭툭 A급이다 말씀드리면서 테스트 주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거 일단은 또 타보니까 어, 포지션 브레이크아웃은 사실 좀 앞으로 엎드리잖아.
네. 포지션.
엎드려 가지고 포워드 스텝으로 일단 기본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처럼 다리 짧은 사람들이 탔을 때 좀, 음, 불편함을 좀 감수하고 타야 되는 바이크입니다, 사실.
네. 네네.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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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리고 앞으로 쏠려 있다 보니까 엉덩이가 살짝 이렇게 들, 저처럼 다리 잡으면 들리잖아.
예, 예, 예.
그럼 뒤쪽으로 떨어지는 이 승차감이 통통통통 땡겨갖고 왜 이렇게 불편하나 이런 생각이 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근데 요 차가, 어, 약간의 핸들 포지션과 지금 발판 세팅을 잘 해놨대.
그렇죠.
확장 발판을 딱 해놓으니까 전혀 불편한 게 없어.
네. 네.
음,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이 전차주가요, 장거리 위주로 달렸다. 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삼만 킬로미터대면은 오 년 동안 삼만 킬로미터 탔으면은 딱 적당하다.
네.
이 브레이크아웃 치고는 열심히 달렸다는 키로수거든요.
네. 네. 그렇죠.
삼만이면은.
편하니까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장거리 위주로 편하니까 많이 탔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시내 주행을 하는 차인데 장거리까지 겸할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고, 지금 이 차량은 장거리를 탔기 때문에 오히려 시내 주행보다 훨씬 더 길들이기가 잘 됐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네. 어, 그렇죠. 그렇죠.
제가 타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네.
그냥 새 차급입니다.
아, 네.
새 차급이고 그냥 힘이 그냥 미친 듯이 남아들 정도로 막 푹 땡기고 나가버리니까 아, 정말 좋았다.
네네. 가변 열고 달리면 그냥 짝.
그렇죠. 가면 요구 달렸어요. 제가 쭉 한 방에 안 들어가 한 바퀴 더, 더 돌더라 아닙니까?
아, 네네네.
차량은 묻고 따질 필요 없다. 아직까지 새 차의 느낌까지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서 가격 물어봅니다.
네.
얼마입니까?
네. 빠바이 쿠폰 적용해서 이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네. 아, 그러면은 뭐 머플러 때문에 이천만 원짜리네.
네.
그죠?
이천사백오십.
순정 머플러 달고 뭐 이천만 원 팔면은 괜찮은 거 아닌가요?
네.
근데 이제 머플러 달아놨으니까 이제 머플러 값을 받아서 이천사백오십이다.
네.
근데 그 지킬앤하이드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위탁을 맡겨가지고 제가 소개를 여러 번 했잖아요. 그죠?
네.
지킬앤하이드는 일단은 먹고 가더라고.
아, 그러니까.
다른 거 다 떠나서 지킬앤하이드 머플러의 이 요즘 뭐 머플러 소리 시끄럽다 뭐다 뭐 데시벨 이런 것들 말 많잖아요.
네. 네네네.
단속당하고 뭐 하고 그러니까.
네.
그래서 지킬앤하이드 그거 좋네요 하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저 머플러 달리면은 그냥 기본 판매가 됩니다.
네. 그렇죠.
기본 먹고 갑니다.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예요.
네.
자, 뭐 뭐 데시벨이 어떻고 구변이 어떻고 막 이런 거, 물론 이제 비싸서 사실상 금액이 비싸니까 선뜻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대신에 전차 주고 해놓은 거 사면 또 이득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제가 순정을 사서 머플러 오백을 넣기에는 조금 그거 하지만, 네.
네, 그렇지. 그렇지. 부담이 될 수 있지만 남들이 이렇게 돈 많은 형님들이 해놓은 거 내가 탁 하면은 그 스킵이 되니까 좋은 거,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장점이 있다. 네.
하면 진짜 괜찮아요. 모터 하나에 간단하게 탁 그래가지고 단속오면 구변되고 딱 뚜껑 닫아보면 뭐 경찰 가도 안 잡잖아.
네. 그렇죠.
자, 사용검사, 안전검사에 대한 부적합 사항. 지금 핸들은 만약에 나중에 되면 구조 변경하면 되고요.
네. 네.
안개등 구조 변경 돼 있고, 머플러 구조 변경 돼 있고, 뭐 그 외에 건들 거 없잖아.
완료되어 있고, 머플러 부분 없습니다.
그러니까 번호판 지금 달려있죠.
네. 달려 있습니다.
예, 지금 현재 또 이전해서 가면 되고 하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사용검사, 안전검사에 걸릴 것도 없고, 옵션도 좋다.
네. 네. 심지어 환경검사도 이번 달이, 이번 달에 지금 받아져 있기 때문에 이 년 오늘날에 받으시면 됩니다.
음, 음, 음,
이 년 뒤.
음, 검사까지 맞춰놨다.
네.
어, 좋네.
네.
이천사백오십 원 묻고 따질 필요 없습니다. 빨리 써드립시오. 이 정도면 뭐 최상급입니다.
맞습니다.
자, 위에 연락처 나오신다. 전화 주시면은 우리 앞에 계신 남영우 사장님께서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연식이
네. 연식 이천이십 년식 모델입니다.
주행거리가
주행거리가 약 삼만 킬로미터 됐고요.
자, 튜닝 많이 들어갔습니다.
튜닝비 천오백만 원 알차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 지킬앤 하이드가 메리트 있어요.
네. 네.
저거 진짜 멋있는 아이템입니다.
좋고요.
구조 변경까지.
네. 완료되어 있습니다.
자, 소모품도 손댈 거 없다.
전혀 없습니다.
자, 그렇지.
D타이어 이백팔십입니다.
이백팔십 들어갔어요. 자, 최종 가격.
최종 가격 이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상남자의 바이크입니다. 어, 시내 주행의 멋진 퍼포먼스와 함께 멋진 디자인과 포스와 함께 장거리 투어까지 가능한 브레이크아웃이네.
네. 네.
그죠?
네.
거기다가 옵션까지 실용적이다.
맞습니다.
이천사백오십 가격 너무 좋은데 빨리 서두르십시오. 할리데이비슨 브레이크아웃 일일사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